전체 집합 U, X by X는 이십 이하의 자연수고요. 부분집합 A, B에 대하여 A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A는 사의 배수네요. A 구해볼까요? 사, 팔, 십이, 십육, 이십까지 될 거고요. B는 이십의 약수입니다. 일, 이, 사, 오, 십, 이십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 그러면요. 일단 연산 법칙 쓰면은 전체 여집합이 있으니까 드모르간 법칙 쓰겠습니다. 요거의 반대니까 A의 여집합은 여, 여집합, 여집합은 A가 되겠고요. B의 여집합. 그리고 가운데 이 부분이 바뀌어서 교집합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과 같죠? A 차집합 B. 결국은 A에서 B 차집합. 바로 해볼까요? A에서 공통인 거 있으면 빼겠습니다. 사가 이렇게 사라지겠네요. 이렇게. 또 오, 십, 이십, 이십 이렇게 사라지겠죠? 이렇게 빼주면 남는 거는 팔, 십이, 십육. 그래서 모든 원소의 합이니까 이거 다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두 개 더하면은 이십에 십육 더하면 삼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